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쌍용 P&E 이전 방송에서 제가 개괄적인 걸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이번엔 조금은 더 우리가 깊숙이 들어가 보는, 그래서 분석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개 매수건이 발표가 된 이래로 7,000원 공개 매수가 근처에서 주가가 어저께 그리고 오늘 있는 상태죠. 그 근처에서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 요 부분을 우리가 오늘 좀 잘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공개 매수를 당하면은요, 네, 여러분들 이 세금도 좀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좀 알아보고요. 여하튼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우리가 따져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재무적으로 좋고 실적도 좋고, 네, 잉여금도 엄청 많아서, 네, 무상을 한 500% 이상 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참고적으로 대박주 하셔서 대박 내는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쌍용 P&E 말씀을 좀 드리는데, 여러분 이 공개매수 7,000원에 만약에 당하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7,000원에 이제 매도를 했으면, 공개 매수를 했으면, 공개 매수에 응했으면은, 그러면 만약에 이제 차익이 발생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250만 원 위쪽부터는 양도소득세를 한 22% 정도, 네, 이렇게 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7,000원에 팔았다 하더라도 22%를 생각을 해보면 얼마예요? 한 5,600원 이런 가격이 이제 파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공개 매수를 응했다 하더라도 세금을 제하고 나면 실제로 참 재미가 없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세금만큼만 올렸다. 최근에 올린 폭이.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세금도 물어야 되는 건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또 대응을 해볼 필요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 공개 매수 있죠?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네, 공개 매수 세금. 네, 검색을 해보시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네, 그죠? 이 공개 매수 건은 양도소득세가 지급이 돼야 된다는 거. 네, 이거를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죠? 증권거래세 이렇게 나와 있고, 장래거래 양도소득세가 발생하는데 차익이 250만 원을 넘는다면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는 22% 양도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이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보면은 공개 매수를 응하지 않고 그냥 장내에서 매도를 하게 되면, 그렇다면은 어때요? 일단 양도소득세만큼은 일단 세이브는 되긴 돼요. 그죠? 그러니까 공개 매수에 응하지 않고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생각할 것은 말이죠.
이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쌍용 P&E가 근데 왜 지금 공개 매수를 하는가? 아무래도 이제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 아닙니까? 그죠? 네, 배당을 많이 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한 4, 500원 줘요. 4, 500원 주면 배당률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이걸 계속 좀 받고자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지금 뭐 배당을 제대로 앞으로 꾸준히 많이 주지 않으려는 그런 심사가 좀 있지 않겠나, 네, 이런 생각도 제가 볼 때는 합니다. 뭐 기사 같은 데 보면 뭐 기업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기도 하는데, 자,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허울 좋은 변명 같고요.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죠? 예, 제가 볼 때는 그런 생각 할 수 있고요. 지금 유동 자산보다 유동 부채가 많죠, 여러분. 쌍용 양회, 그러니까 쌍용 P&E가. 그 부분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동 금융자산이 좀 있고 현금성 자산이 있어서 한 2,600억 현금이 있는데, 우리가 좋을 때는 한 6천억 이렇게까지 현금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현금이 아무래도 좀 줄어들었죠. 네, 줄어드는 그런 측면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배당을 계속 지급한다는 것 자체도요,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 이유가 있느냐. 여하튼 이유가 어쨌든 간에 우리는 지금 뭐 주주 입장에서 공개 매수 건과 관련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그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 연기금이 한 5% 정도 갖고 있어요. 2,500만 주입니다. 그럼 95% 이상을 획득을 쌍용 P&E에서 해야지, 그래야 상폐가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연기금에서 딱 버티고 이거 갖고 있고, 그리고 뭐 일부 주주들이 또 일단 공개매수 응하지 않으면 이거는 공개매수가 성공을 못하는 거란 말이에요. 안 그렇겠습니까? 외국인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근데 외인들이 어느 정도 지분을 갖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우리가 파악하기는 좀 힘들긴 합니다만은, 지금 이제 잠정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걸 이제 쳐보면 외인 지분율이 뭐 3.21% 뭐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3개월 동향으로, 6개월 동향으로도 그러네요. 그죠? 네, 1개월 동향으로도 3.1. 이게 만약에 정확하다고 한다면 3%면은 그게 많진 않아요. 그죠? 네, 많진 않습니다만은 3%면은 지금 5억 주니까 5억에 30%면 얼마예요? 5억에 30%면 1억 5천 주죠. 그리고 1,500만 주가 3%가 되는 거죠. 그죠? 네, 1,500만 주. 1,500만 주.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3%면은 <clears throat> 외인들 지분 3% 하고요. 그리고 연금이 한 5% 갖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전부 우호적으로 공개 매수에 얘네들이 다 응해야 된다는 것이고, 얘네들이 다 반대를 해버리면 8% 아닙니까? 도합? <coughs> 죄송합니다. 그럼 쌍용 P&E에서 지분을 모아봐야 92%밖에 안 되잖아. 이거 가지고 상폐 못 하잖아요. 그죠? 특히 연기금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보면은 보세요, 여러분. 연기금이 최근에 좀 팔아요. 팝니다, 이게. 얘네들이 얼마나 파는지는 모르겠고, 금융투자는 좀 들어오고 있고요. 뭐 금융투자는 뭐 단기 매매할 수 있으니까. 근데 왜 연기금이 이제 이렇게 판다 하더라도 얘네들이 팔았다가 다시 그 밑에서 되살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죠? 네, 되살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연기금이 판다고 해서 그 부분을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지금 이게 1개월 동향이고요. 3개월 동향을 좀 볼까요? 뭐 요 정도 동향입니다. 최근엔 좀 2월 초부터 좀 팔긴 파네요. 그죠? 네, 파는 모습이 좀 나오고는 있어요. 자, 그렇기는 한데 일단 팔았다가 또 좀 흔들릴 때 밑에서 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연기금이 한 5% 갖고 있고 외인들이 한 3% 갖고 있다. 그러면 이게 한 8%, 그죠? 한 4천만 주 정도 되잖아요. 이거 자신이 있을까요? 지금 쌍용 P&E에서 연기금하고 외인이 좀 버텨주면서 공개 매수가 올리도록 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일단 그렇게 좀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어쨌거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양도세 같은 경우를 차익에 대해서는 물어야 되기 때문에 요 부담도 생각을 하셔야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싶고요. 좀 주가가 좀 더 올라가서 더 위쪽에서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그런 공개 매수가로 좀 정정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뭐 서둘러서 미리 뭐 공개 매수에 응한다든가 그럴 필요는 없어요. 날짜가 3월 6일까지 아닙니까? 그죠? 3월 6일까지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우리가 좀 지켜보면서 또 제가 그 다음 전략을 말씀을 드리는 게 낫겠다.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렇게 하십시다. 네, 그래서 제가 여하튼 여러분들한테 작은 도움이나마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쌍용, 네, 이렇게 문자를 좀 주셔가지고 소통을 좀 하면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고 실시간 매매 사인도 좀 받고 그렇게 해서 제대로 된 매매를 이번에 한번 하십시다. 네, 아시겠죠? 쌍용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실수록 제가 영상을 찍는데 엄청난 힘이 되고 있어요. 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네, 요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 요 매매 잘하시고 대박주 매매 잘하시고 대박 한번 내세요. 네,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대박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대박주는요, 여러 가지 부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소개해드릴 대박주는 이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저가 주면서 잡주면서 그 무상 퍼센테이지만 높여가지고 하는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아닙니다. 기업 내용이 있고 실적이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네, 그런 기업 중에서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추려봤어요.
그리고 100%, 200%가 아니라 500% 이상은 가능한 기업을 제가 뽑아봤습니다, 여러분. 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IT 섹터라는 점 먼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IT 섹터고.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 무상증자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이 그 기업 가치가 똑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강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네. 예를 들어서 이 무상증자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 저가주나 잡주 같은 경우에 주가를 급등시킬 목적으로 하는 그런 무상증자들이 많죠. 사실 재원도 별로 없는 가운데 주가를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그런 기업들은 절대 아닙니다. 일단 그리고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많은 기업, 네, 이런 기업이 무상증자를 하는가, 네, 이걸 잘 살펴야 돼요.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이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풍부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저가주 잡주하고는 좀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하튼 자본금하고 잉여금에서 무상증자를 하는 것으로 보면 되고요. 되게 유보율이 높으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요 부분은 제가 이 종목의 그 유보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좀 이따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한도가 있어요, 여러분. 네, 증자 후 자본금의 1.3배. 막 이렇게 돼 있고요. 규모도 1년간의 무상증자 총액이 1년 전 자본금의 50% 이내로 제한하고 있어요. 그냥 말로만 무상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 말로만 무상한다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조심해야 되고, 제가 이런 부분들을 다 점검을 해서 종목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무상증자는요, 이거 왜 합니까? 주가가 시원찮을 때 이제 주가 관리를 위해서 하기도 하지만 잉여금이, 회사의 잉여금이 그 주주한테로 이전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의 부를 개인 주주들한테 넘겨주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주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많이 보는 거고 주주 친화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거래 활성화하고 재무 구조가 탄탄함을 말하자면 이제 증명하는 그런 건의 무상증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적이 없는 종목이 무상증자하는 것하고는 좀 구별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이 종목은 IT 섹터고 주가는 한 14,000원에서 30,000원 선 정도의 적당한 범위고요. 시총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1,500억에서 3,000억 정도로 적당해서 움직이면 상당히 어때요? 시총이 작으니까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장 주식수도 한 1,000만 주 내지 3천만 주밖에 안 되거든요. 그 목표는 가볍고 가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더블 내지 3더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기간은 한 달 내지 3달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한 달 이내에 주가가 급등을 할 수도 있죠. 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외인이 매집을 시작하는 그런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기 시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그걸 보여드리면 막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네, 빨간 선이 외인입니다. 확실하게 외인들이 매수를 들어오기 시작하죠. 네. 자, 이 부분이 키포인트입니다. 이제 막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다라는 거죠. 네. 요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그래서 좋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트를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일단 이 주봉 차트부터 보시면은요. 주봉 차트상으로 보면 어때요? 확실하게 힘을 받기 시작하는 패턴으로 여기 나와 있죠. 네. 시작이 지금 현재 되고 있는 상황이죠. 시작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주봉상으로 봤고요. 우리가 월봉상으로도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월봉상으로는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3개월 정도 월봉상으로 이제 양봉이 발생한 상황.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주봉, 월봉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자, 지금 현재 그 중요한 거는 우리가 현금 자원도 많은 기업이 하면은 이거는 우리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데, 가용 현금 자원이 무려 3천억 정도입니다. 네, 무상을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있는 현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거죠. 최근 4년 내 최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이익잉여금 같은 경우는 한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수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는 8,000%에서 15,000% 대단하죠. 네, 이 정도 범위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양호하죠. 15% ROE도 한 12 내지 20% 정도입니다. 강점은 안정적 실적이라는 거. 그리고 PER 배수가요, 여러분 2 내지 5배수 안팎이기 때문에 이익 측면에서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죠. 한 주당 자산가치도 3 내지 7만 원 근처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자산가치 대비해서도 아직 위쪽으로 갈 여지가 충분히 있다. PBR로 보면은 0.2 내지 0.5배수 범위이기 때문에 뭐 최소한 1배수까지는 못 돼도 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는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더블 내지 3더블 정도를 보고 있다는 말씀 좀 드렸죠. 예. 자, 요 종목 우리가 이번에 좀 해 가지고요. 확실하게 좀 대박을 한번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실적도 상당히 안정적인 데다가 유보율도 높고 영업이익률 ROE 좋고 저평가 메리트도 있고 PER 배수, PBR 배수 봤잖아요. 그죠? 현금도 한 3천억 정도 내외. 자, 그렇다면은 이런 종목은 사실 무상증자 아니다 하더라도 시세를 그냥 낼 겁니다. 실적으로만 봐도 낼 수 있어요. 그죠? 펀더멘탈적인 부분으로 봐도 시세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무상증자를 한다면 500% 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꼭 해봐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이 종목 꼭 해보실 필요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이 종목을 좀 한번 해보실 분들, 네, 이런 분들은요. 여기 제가 밑에 잠깐 문자 번호, 전화번호 남겼습니다만은 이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때부터 매도를 해서 끝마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물론 이제 100% 무료고요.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문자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확실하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종목에서 한번 대박 내봅시다. 네, 아시겠죠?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